안녕하십니까, 매물티비입니다. 자, 오늘은 어, 여주시 북내면 가정리라는 곳에 위치한 어, 전원주택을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나와봤습니다. 어, 이 주택은 지금 보이시는 바와 같이 어, 이 차선 지방도변에 위치하고 있고요. 어, 이 주택에서 그 여주 시내까지가 어, 차로 가서 한 십 분 이내 사 점 이 킬로미터 정도가 나오는데 여주 생활권이라고 보시면 돼요. 시내 생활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에서 경강선 여주역, 어, 서울까지 한 오십 분에서 오십오 분 정도 걸린다고 하는데, 어, 여기서 이 집에서부터 그 여주역까지가 한 구 킬로미터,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면, 어, 도착할 수 있는 거리에 있어서요. 어, 모든 생활권이 아주 편리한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 드릴 주택이 바로 이 주택인데요. 어, 외관상 지금 보이시는 부분은, 어, 어, 흠잡을 데 없이 깔끔한 모습입니다. 자, 그러면 일단 그 이 집의 건축 개요를 좀 보시고 그 외부, 내부 그 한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매물은 단독주택이고요. 지상 일 층 건물입니다. 어, 북내면 가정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토지 면적이 오백십 제곱미터 백오십사 평입니다. 어, 백오십사 평이긴 한데, 어, 도로 지분으로 빠지는 도로가 없, 아, 저기, 도로가 빠지는 면적이 없고요. 그리고 모양 자체가 거의 직사각형에 가까운 사다리꼴 모양이라서, 어, 소실되는 부분이 거의 전혀 없다고 보셔도 무방하겠습니다. 자, 건축 면적은 삼십삼 평이고요. 아니, 삼십삼 평이 아니고 구십 점 칠이, 요걸 수정을 해야 되겠네요. 이십칠 평입니다. 이십칠 평. 예, 구조는 경량 철골 구조로 되어 있고요. 방 두 개, 화장실 두 개입니다. 어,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팔 년 유월 칠일이고요. 어, 난방은 LPG, 엘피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용도 지역이 자연 취락 지역인데, 보존관리 지역이 자연 취락 지역인데, 어, 여기가 이제 만약에 뭐 옆쪽에 뭐 또 건물을 하나를 더 짓는다거나 하실 때 건폐율이, 어, 무려 보존관리 지역의 세 배인 육십 퍼센트입니다. 물론 그 시도 조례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있긴 하겠습니다만, 어, 기본적으로 육십 퍼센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여기는 상수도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오폐수 처-, 처리구역이라서, 어, 그 정화조가 묻혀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방향은 남동향이고요. 주차는 한 대, 그 매매가가 이억 사천육백입니다. 자, 그러시면 이 집의 땅 모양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아우, 제가 저기 그 바로 와서 정리를 하는 바람에 땅 모양이 조금 베뚤베뚤하게 돼 있는데, 지금 보시면 그 아래쪽에 집이 있는 부분의 땅하고 두 필지입니다. 우측에 보시면 밭 모양이 있는 토지가 있고요. 요렇게 거의 직사각형에 가까운, 어, 사다리꼴 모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집 외부와 내부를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집 외부의 모습이고요. 자, 들어가서 이렇게 좌측편으로 보시면 입구가 이 차선 대로변에 있어서 뭐 진출입이 아주 용이합니다. 어, 이 집 정원의 모습이고요. 어, 앞쪽으로 해서 음, 저게 철제 파이프로 그 예쁘게 난간을 설치를 해 놓으셨고, 어, 앞쪽에 반송 그리고 화살나무 이렇게 조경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정원의 모습이고요. 자, 이 집에 나와서 좌측편으로 보시면 이렇게 밭, 밭을 일굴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지금 실제로 밭으로도 사용을 하셨고요. 어, 저 옆집하고의 경계를 뭐 나무를 심어서 아, 보이지 않도록 하면 아늑하니 어, 좋아 보일 것 같습니다. 이 밭이 한 대략 봤을 때는 한 삼십 평, 사십 평 정도 돼 보이고요. 어, 뭐 농사 지으시는 분들 소일거리로 이렇게 하실 수 있는 충분한 공간입니다. 만약에 뭐 이제 농사 짓기 싫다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여기 이쪽 바로 진출입해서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니까 주차장으로 이렇게 만드셔도 어, 한 네다섯 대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공간으로 보여집니다. 어, 야외 수전이 집 옆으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어, 이게 벽돌 같은데 벽돌로 이렇게 오늘 디딤석은 아니고요. 이렇게 공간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어, 집을 비워 두신 지가 좀 오래 되셔 가지고 어, 지금 뭐 정원 관리 상태라든지 이런 것들은 어, 그다지 그렇게 <laughs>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되고요. 또한 여기는 엘피지를 사용을 해서 벌크통이 뒤쪽으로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뒤쪽에도 보시면 이렇게 공간이 있어서 이 정도만 해도 텃밭 공간은 충분할 것 같습니다. 제가 봐서는 아까 그 밭으로 사용하시던 데는 뭐 주차장이나 다른 정원으로 이렇게 꾸미셔도 어, 좋을 것 같습니다. 뒤쪽에도 그 데크가 아닌 어, 여기가 콘크리트 포장인가요? 콘크리트가 안 돼 있고, 아, 네, 요렇게 지금 그 데크 아닌 그런 공간들이 좀 있습니다. 이쪽, 여기도 좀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외부는 대략 이 정도로 보시기로 하고 일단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러면 자, 집 전면부 데크 모습입니다. 어, 오일 스텝만 다시 한번 이렇게 발라주시면 지금 어디 파손된 데는 없고, 예, 괜찮습니다. 깔끔합니다. 자, 그럼 내부로 들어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전실의 모습입니다. 어, 현관이죠. 어, 사이즈는 어, 그냥 일반 전, 저기 전원주택의 전실 정도로 보시면 되고, 왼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어, 수납 공간, 신발장하고 수납 공간. 층고가 좀 높아 보입니다, 전실이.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삼 연동 중문으로 설치를 하셨고요. 자, 보시면 이 집 거실의 모습입니다. 거실이고요. 불을 한번 켜볼까요? 예, 거실. 어, 전면부 창을 어, 좀 사이즈가 크게 하셨네요. 어, 층고가 꽤 높아 보입니다. 뭐 일반 전원주택보다 좀 높아 보이는데 어, 층고를 일부러 좀 높게 하신 것 같고요. 전면부 창 어, 샤시로 하셔가지고 어, 창도 사이즈가 좀 커 보입니다. 그래서 개방감이 좀 좋고요. 음, 대리석 모양으로 타일 같은데 어, 아트월에 그 설치를 해 놓으셨습니다. 자, 다음은 여기가 주방 공간입니다. 어, 아일랜드 식탁을 하나를 놓, 놓으셨고 일자형 주방입니다. 일자형 주방. 어, 일자형에 이제 여기 이쪽 우측 면으로 보시면 여기가 냉장고 놓을 수 있는 공간, 어, 큰 냉장고 한 두 대 정도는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공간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어, 그, 저 주방 쪽을 지나서 문이 하나 있는데 이쪽이 다용도실. 어, 세탁기 공간 충분하고요. 어, 길이 꽤 깁니다. 한 삼, 한 삼 미터? 삼, 삼 점 오 미터, 한 사 미터 정도 돼 보이거든요. 뭐, 욕실 넣고 상태는 그다지 그렇게 깨끗해 보이지는 않습니다. 어, 들어오시는 분께서 뭐 수리를 좀 하셔야 되는 것 같이 보여지고요. 어, 그 부분은 어차피 들어오시면은 <laughs> 기본적으로 다 인테리어를 다시 하시거나 하시니까 그 부분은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주방 다용도실까지 보셨고요. 다음은 이 집의 어, 거실 쪽에서 보시면은 그 작은 방의 모습입니다. 일반적인 방 사이즈고요. 방 사이즈가 작지는 않습니다. 작은 그 이 규모에 비해서 방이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방 사이즈들은 그다지 그렇게 작지 않습니다. 큽니다. 어, 자, 방의 작은 방의 모습이고요. 어, 현관에서 들어오시자마자 우측편으로 들어가시면, 아, 먼저 여기 공용 화장실. 어휴, 공용 화장실도 꽤 큽니다. 자, 그럼 여기서 보셔도, 어, 지금 샤워 부스 설치되어 있으시고, 세면대, 앞에 거울 수납장, 변기, 그리고도 지금 문 쪽에 문폭 이상의 그 이 정도 공간이 남아 있습니다. 사이즈가, 어, 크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자, 들어가 보시면 이제 마지막으로 큰 방, 침실, 침실의 모습입니다. 지금 붙박이장을 설치를 해 주셨고, 네, 창을 내 주셨고요. 사이즈는 뭐 침대 들어가고도 충분한 공간으로 보여집니다. 아마 그 세입자가 계셨다고 하시는데 세입자분들이 뭐 그렇게 집을 깨끗하게 쓰고 <laughs> 하시진 않은 것 같아요. 어, 일단 구조 전체를 보시고, 어, 그리고 그 방, 이제 여기가 화장대 수납 공간, 그죠? 그, 음, 요만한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욕실, 침실, 욕실 부분입니다. 여기는 사이즈가 뭐 그다지 크진 않은데, 어, 공간은 충분하고요. 그 세면대 겸용 샤워기가 설치가 되어 있고, 세면, 그리고 이제 변기, 예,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요즘 찾아보기 힘든 이억대 매물인데, 일단 들어오셔서 그 수리는 좀 하셔야 되는 부분들이 조금 조금씩 보여요. 어, 뭐 크게 수리할 부분은 아닌 것 같은데, 네, 아무튼 그렇게 참고하시고요. 자, 여주 시내권 한 사 점 이 킬로미터, 여주 시내 생활하기 편하고 역으로 차로 다니기 편한 위치에, 그리고 이 차선 대로변에, 어, 이 이억대 매물이 나오기는 쉽지 않습니다. 자, 한번 이억대 매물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어, 내용을 참고하셨다가 좌측 상단에 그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상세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상 매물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